국토교통부가 발표한 초저금리 주택담보대출 정책이 논란입니다. 시민단체들은 대출금을, 대출금으로 부동산 거품을 이어가려고 한다면서 강도 높은 비판을 내놨습니다. 모두 다 파산할 수 있다는 우려까지 나왔습니다. 노지민 피디와 진행하는 뉴스리뷰, 오늘 이 소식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어서 오시죠.
안녕하십니까?
예, 정부가 발표한 주택담보대출 관련 상품, 여기에 대해서 시민단체들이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네, 국토교통부가 어제 초저금리 주택담보대출인 은행대출 수익공유형 모기지 사업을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이를 두고 폭탄 돌리기식 대책이라는 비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시민사회단체들의 반응을 좀 보시겠습니다. 우선 경실련은요, 집 있는 중산층까지 작은 집 팔아 큰 집을 사라는 부동산 폭탄 키우기다. 속내는 어떻게든 부동산 거품을 유지하려는 것이다 라고 규정했습니다. 그리고 참여연대 경제금융센터의 경우에는요, 빚내서 집사라는 일관된 정부 정책에서 나온 새로운 주택대출 정책이라고 하면서 국민에게는 미끼 상품 유인, 은행에게는 약탈적 대출, 그리고 국민 경제에는 총체적으로 가계부채 폭탄을 남길 것이다 라고 평했습니다.
예, 약탈적 대출이라는 표현이 눈에 들어오는데요.
예.
이, 이 부분은 왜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겁니까?
네, 국토부가 초저금리라는 점을 홍보하면서 대출 자격을 대폭 완화했기 때문입니다. 부동산 경기를 활성화하기 위해서 더 많은 사람에게 빚을 권하는 언발의 오줌 누기식 대책이라는 겁니다. 네, 종전의 주택 대출 사업과 비교를 좀 해보겠습니다. 주택기금 기반의 현재 시행되고 있는 수익공유형 모기지는 부부합산 연소득 칠천만 원 이하, 이하고 또 생애 최초 주택 구입자 또는 부부합산 연소득이 육천만 원 이하이고 오 년 무주택자, 이렇게 두 가지 자격 조건을 내세웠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새로 시행한다는 수익공유형 모기지의 경우에는 소득 제한을 아예 없앴습니다. 억대 소득을 가진 사람도 대출을 받을 수 있다는 거고요. 또 무주택자 또는 처분 조건부 일주택자, 그러니까 지금 집이 있어도 앞으로 이 집을 팔고 새 집을 사겠다라고 해도 대출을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그리고 상환 능력이 원래 다섯 개가 있었습니다. 재직 기간이라던가 신용등급 등의 항목이 있었는데요.
예.
이것이 불필요하다고 판단하고 심사하겠, 심사 조건을 폐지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네, 그리고 대출 대상의 주택도 상당히 범위가 넓어졌습니다. 기존에는 감정평가 육억 원 이하인 아파트고 또 약 이십오 평형 이하, 좀 상대적으로 작은 규모였는데요.
예.
네, 새로 바뀌는 모기지 같은 경우에는 공시가격 육억 원에서 구억 원 이하로 늘어났고 또 전용 면적도 백이 제곱미터, 약 삼십 평형 정도로 좀 더 늘었습니다. 이렇게 전반적으로 대출 대상을 대폭 늘리면서 약탈적 대출이 우려된다는 겁니다.
예, 그런데 일 퍼센트대 금리가 굉장히 낮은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대출자가 손해를 볼 수 있다.
예.
이런 우려는 왜 나오는 겁니까?
네, 초저금리라는 데에 함정이 있습니다. 저금리를 보장하는 기간은 전체 대출 기간과 상관없이 칠 년까지로밖에 제한됨, 칠 년까지로 제한됩니다.
예.
네, 지금 기준이 코픽스 신규 기준금리, 코픽스에서 발표하는 그 기준금리에서 일 퍼센트포인트를 뺀 것을 칠 년 동안 보장해준다는 건데요.
일월 십육일을 기준으로 했을 때 코픽스 금리가 이 점 일 퍼센트였습니다. 그러니까 일 퍼센트대의 초저금리가 보장된다라고 말한 겁니다. 하지만 칠 년이 지나고 팔 년째부터는 일반 변동금리로 조정하기 때문에 네, 현재보다 더 많이 금리가 높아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그렇겠군요.
예. 그리고 금리 인상과 집값 하락이 동시에 밀려올 경우에도 부담이 더 커지는데요. 이러한 전제하에 최대 삼십 년으로 늘어난 대출기간 역시 독이 될 수가 있습니다. 삼십 년 만기로 연장 대출을 받았을 때요. 금리도 오르고 또 담보주택 가격은 떨어졌을 경우에 이십삼 년 동안 손해만 이어가야 할 수도 있는 겁니다.
예, 집값이 떨어지면 대출자한테도 문제가 되겠지만 은행도 손해를 보게 되는 그런 상황이 나오지 않을까요?
예. 네, 그렇습니다. 저금리 대출로 기본적인 이자 수익을 포기한 상태에서 담보가치까지 하락하면 은행 역시 이중고를 겪게 됩니다. 따라서 국토부가 이에 대한 리스크 분산 방안을 찾겠다고 밝힌 가운데 가장 가능성이 높은 방안은 네, 담보주택 가격 하락 시 은행의 손해를 네, 주택보증기금이 어, 부담하도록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경우에 이미 네, 지금 그 주택보증 같은 경우에는 기업형 임대사업으로 인한 임대보증금 반환도 책임을 지도록 했기 때문에 이번 어, 방안까지 부담을 하게 되면은 이중고를 또 겪게 된다. 따라서 국가의 부담이 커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예, 그렇게 보면 얼마 전에 발표했던 기업형 임대주택이라는 것, 그리고 어제 발표한 이런 대출사업, 이런 것들이 서민 주거하고는 좀 거리가 멀어 보이는데 어떻습니까?
네, 새해 들어서 국토부가 발표한 주거 관련 대책에 서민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국토교통부가 올해 들어서 발표한 주거 관련 대책들을 좀 정리해봤습니다.
예.
공공임대 리츠에 개인 투자자도 투자할 수 있도록 허용하고 또 이전에 보도해드렸던 기업형 주택임대사업 육성, 또 오, 또 재건축 초과이득 환수 시한도 유예했습니다. 이렇게 전반적인 정책들이 중산층 이상 또는 강남권을 대상으로 한 것이기 때문에 사실상 서민주거 안정대책은 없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한 라디오 방송에 출연한 김성환 시사평론가는 부자의 부자에 의한 강남을 위한 정부라고 촌평했습니다.
예, 정치권 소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새누리당 원내대표 경선에 출마한 이주영 의원과 유승민 의원 양강구도를 이루고 있는데요. 오늘 러닝메이트 정책위 의장을 발표했습니다.
네, 이주영 의원은 홍문종 의원을, 유승민 의원은 원유철 의원을 정책위의장 후보로 선택했습니다. 두 명의 러닝메이트들은 오늘 국회에서 출마 결정을 알렸는데요. 짧은 말 속에서 두 캠프의 지향점이 확연히 드러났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 홍문종은 개인의 안위와 영달을 위해 여의도와 청와대를 잇는 다리를 불사르는 우를 범하지 않을 것입니다. 가족 간의 손가락질로 저작거리에 웃음을 사는 새누리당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저는 새누리당과 우리가 만든 박근혜 정부의 치, 치어리더임을 자임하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당과 사전에 상의하지 않은 설익은 정책들이 국민 여러분들께 혼선과 혼란을 드리지 않도록 당정협의를 정례화하겠습니다. 당, 정, 청이 삼위일체가 되어 한 목소리로 국민들에게 정책을 알리고 민심과 함께하는 강한 추동력을 가진 정책을 만들어내겠습니다.
예, 새누리당 원내대표는 수도권에서 나와야 된다. 이게 수도권 원내대표론인데요.
예.
이제 이거는 완전히 물 건너간 셈이군요.
네, 오늘 러닝메이트로 결정된 원유철, 홍문종 의원, 그리고 정병국, 심재철 의원까지 네 명의 의원이 이른바 수도권 원내대표 후보였습니다.
예.
하지만 오늘 절반인 두 명이 빠졌고요. 심재철 의원도 경선 출마 의사를 접었습니다. 수도권 후보 단일화가 이뤄지지 않는다면 나서지 않겠다던 정병국 의원 역시 자연스럽게 불출마하게 되면서 수도권 원내대표로는 이번에도 무산됐습니다. 이번 원내대표 경선도 친박 비박 구도로 교통정리가 이뤄진 겁니다.
예, 그리고 나라밖 소식이 오늘 하나 큰 게 들어왔는데요. 현지 시간으로 어제 리비아의 수도 트리폴리의 호텔이 습격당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예.
처음에는 아이에스, 이슬람 국가의 소행이다 이렇게 보도가 됐었는데요. 이거는 확인이 된 겁니까?
네, 테러 감시단체 시테에 의해서 범인이 아이에스라고 전해졌었는데요. 일각에서는 단지 아이에스를 추종하는 독자적인 세력일 뿐이라는 분석도 나옵니다.
예.
피습 원인이 알카에다 소속 조직원에 대한 보복성이라는 점, 그리고 아이에스가 리비아 지부를 공개한 적이 없다는 점을 고려할 때 아이에스로 보기는 어렵다는 주장입니다.
예. 어, 이 습격한 무장 괴한들 모두 사망을 했습니까?
네, 리비아 당국은 포위된 무장괴한 두 명이 호텔 이십사 층에서 자폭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목격자에 의하면 무장괴한들은 폭발 장치가 장착된 조끼를 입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번 습격으로 사망한 피해자는 총 열 명으로 전해졌는데요. 사망자의 국적을 확인해본 결과 리비아 국적이 다섯 명, 타지키스탄 국적이 세 명이었고요.
예.
미국과 프랑스 국적이 각 한 명씩이었습니다.
예, 오늘 오전에 사실 한국인 피해자가 있었다 이런 보도가 있었는데 사실이 아닌 걸로 밝혀졌나요?
예. 네, 외교부는 리비아 교민들의 안전을 확인해본 결과 피해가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리비아에는 사십오 명가량의 한국 교민이 머물고 있습니다.
예, 그런가 하면 아이에스가 일본인 인질 한 명은 이미 사망을 했고 어, 오늘 나머지 한 명도 살해하겠다 이런 예고를 했었는데요.
예.
지금 상황이 어떻습니까?
네, 현재로서는 인질을 맞교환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예.
후지뉴스 네트워크와 티비 아사히 등의 일본 언론들은 일본인 인질 고토 겐지 씨와 요르단에 수감돼 있는 사형수를 맞교환하기로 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예.
아랍 언론들의 보도를 인용한 건데요. 티비 아사히는 요르단 언론들이 사형수 리샤위가 이라크 국경 인근으로 이송됐다는 정보를 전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일본 외무성은 현재 진행형인 만큼 자세한 답변을 하지 못하는 점은 양해해달라고 밝혔습니다.
예, 이거는 조금 상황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어, 뉴스리뷰 지금까지 노주민 피디였습니다.